자, 14회 모의고사를 갑니다. 14회 모의고사는 어휘 문장이 몇 개가 나왔네. 그죠? 어휘 문장이 몇 개 나왔는데 1번은 보니까 erroneous 그랬어. 한번 나왔던 문제지. 경찰 시험에. 그러니까 어떻게 잘못된 실수가 있는 이런 문장이지. 에러가 나왔으니까. 그치? 답은 바로 찾아갈 수 있어 없어? 있죠? 자, 이 문장을 erroneous라는 문장을 모르고 여러분이 푼다고 할 때는 항상 주어 동사의 문장에다가 주된 품사에다가 우리가 성분을 가지고 해석을 한다겠어? 됐니? 첫 번째, he didn't know. 그는 모릅니다. The origin of my suffering. 내 고통의 원인을 모른다 이거죠. 그리고 어떻게 뭐 선택했습니다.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이 문장이죠. 뭐 하기 위해서? remedy 하기 위해서, 치료하기 위해서. 뭘? Illness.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무슨 방법을 선택했다. 이 문장이지. 근데 그게 모른다는 거잖아. 그죠? 원인을 모르니까 어떻게? 잘못된 방법이겠죠? 자, nasty는 무슨 뜻이냐? 끔찍한이죠. Indistinguishable. 2번은 무슨 뜻이에요? 구분할 수 없다 이거죠. distinguish 할 수 없다는 거지. 자, terrible. 끔찍한. awesome. 멋지다. 그죠? Awesome. 미국 애들한테 어떻게? 너네가 여행에서 가장 멋진 곳이 뭐냐? 어디였냐? 그러면 그랜드 캐니언이라고 했어요. 내가 옛날에 한번 설명했죠? 그래서 awesome 한다고 했어. 그랜드 캐니언을. 알겠죠? 자, 1번 문장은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문장이다.